가성비 스툴 4종 비교 영상 소개입니다. 체어포커스, 무드온, 메종드꼼마, 아이코닉하우스의 스툴을 자세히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선택을 도와드릴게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체어포커스 원형 스툴. 블랙다리와 고급스러운 인조가죽으로 제작되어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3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따뜻한 분위기의 플레인 원목 벤딩 스툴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34% 할인된 16,200원의 편안함과 멋을 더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무드온 고양이 스툴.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함을 동시에 깜찍한 고양이 스툴이 13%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메종드꼼마 멜로우 스툴. 파우더 화이트 색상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디자인의 스툴을 43% 할인된 가격으로 39,900원에 구매할 기회입니다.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스툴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아이코닉하우스 플레인 원목 스툴. 포근한 베이지 컬러가 공간의 따스함을 더해요. 34% 할인된 15,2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패브릭과